안녕하세요. 척추 골절 보상 전문 척추앤보상 채널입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몰라서 못 받고 있는 보험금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일하다가 다친 경우 산재 보상금 외에도 후유장해 보험금 1,800만원 지급받은 사례입니다. 본 영상은 실제 사례에 근거한 내용임을 알려드립니다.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피보험자 송씨는 2019년 10월 20일 4층 높이의 건물 외벽에 타일을 붙이다가 추락하여 사고를 당하였습니다. 당시의 상해 정도가 매우 심각했기 때문에 즉시 가까운 종합병원 응급실로 이송되었습니다. 응급처치를 하고 MRI, CT, 엑스레이 등 정밀 검사를 받은 결과 경추, 흉추, 요추, 늑골, 견갑골 골절 진단을 받았습니다. 피보험자 송씨는 산재 보상을 받은 이후 개인적으로 가입한 보험사로부터 골절 진단금, 입원 일당, 수술 지원금 등의 보험금을 받았지만 추가적으로 후유장해 보험금이 있다는 사실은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던 중 척추앤보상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하게 되었고 전혀 몰랐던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에 대해 알게 되었습니다. 피보험자 송씨는 상담을 통해 후유장해 가능 여부와 후유장해 가입 금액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받고 보상 절차를 척추앤보상 채널에 위임하였습니다. 척추앤보상 채널은 피보험자 송씨의 척추, 어깨의 골절에 대해서 보험약관 적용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고 후유장해 보험금을 산정하였습니다. 그리고 장애 진단서 및 필요 서류들을 구비하여 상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였습니다. 보험사 역시도 청구된 후유장해 보험금의 적정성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 보험금 현장 조사 및 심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약 한 달 반에 걸친 현장 조사, 본사의 심사 및 자문과정, 그리고 협의 및 조정 끝에 가입되어 있던 보험사로부터 후유장해 보험금 1,800만원을 지급받도록 도와드렸습니다. 혹시 척추 또는 어깨에 골절이 있으신가요? 가입되어 있는 보험증권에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장해급여금, 일반상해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다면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후유장해 가입금액은 보험증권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는 굿리치, 토스와 같은 보험 어플을 통해 가입 내역을 확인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직장단체 보험도 후유장해 가입금액이 있을 수 있으니 직장에 문의해보시기 바랍니다.
후유장해 가입 금액이 있다면 장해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지만 일반인분들은 개인적으로 이 보험금을 청구하거나 지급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후유장해는 관련한 평가 방식과 인정 기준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 이에 부합하는 경우에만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보험약관은 주기적으로 개정되어 왔고 최근에도 개정되었기 때문에 언제 가입한 보험이냐에 따라, 즉 어떤 약관에 해당하는 보험이냐에 따라 지급 기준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따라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을 요약하면 일하다가 척추 또는 어깨 골절 진단을 받은 경우 산재 보상 외에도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재해자의 편에서 장애를 평가하고 인정받아 줄 수 있는 전문가가 필요하다. 사실 후유장해 보험금을 청구한다고 해서 바로 받을 수 있는 보험금이 아닙니다. 보험사에서는 장애 진단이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는지 등 여러가지 점들을 조사하고 따져서 청구된 장해 보험금을 감액 지급하려 하거나 심지어 면책을 통보할지도 모릅니다. 또한 교통사고로 인해 척추 또는 어깨의 골절 진단을 받은 경우에도 일부 보험사들은 후유 장애가 남지 않을 것이라면서 장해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거나 장애가 심하지 않다면서 장해 보험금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교통사고 합의 시 전문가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장해 진단부터 보험금 지급까지 친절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사건 무료 상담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척추 골절 보상 전문 척추앤 보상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